If I could believe, like a child, money still would grow on trees. And if I was allowed to dream, like a child, then maybe I would see a miracle. Now I'm back inside the schoolyard, my childhood sweetheart. She said we'd always be friends.
제가 좋아하는 딤섬 중에 좋아하는 창펀이라고 안에 바삭하게 튀김옷 같은 게 있고 그 안에 새우가 있어요. 바깥이 쌀로 되게 부들부들한 건데 이거는 두 가지 소스가 있는데 창펀 원래 간장 같은 거 찍어 먹는 거랑 땅콩 소스.
처음에 그냥 그거 찍지 말고 그냥 원래 본연의 맛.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찍지 마, 찍지 마.
향이 장난 아니다. 우와, 우와. 향이 장난 아니다. 우와, 우와. 향이 장난 아니다. 우와, 우와. 뜨거워요? 뜨거워요?
안에서 터져야 돼.
이게 창펀이 원래 부들부들한 맛을 먹는데 안에 바삭하니까 그리고 새우까지 있으니까 이건 무인정한 맛이야.
네. 새우가 통통해.
인정 없이 인정 사정 없이 맛있어. 뭐 하는 거야?
한 입만 없어? 한 입만?
한 입만.
저희 그 공식 룰 중에 한 입을 먹을 수 있는 게 있어요.
뭐요?
있어요?
어떡해요?
지금? 지금?
네.
뭐요?
어떻게?
어떡해?
개인기를 하시면 돼요. 그 개인기를 하시고 먹대장님이 재미있었다 인정하시면 한 입을 드실 수 있어요.
저 한번 먼저 해볼게요.
차오루 먼저.
네. 도나드 떡. 성대묘사.
오케이, 오케이.
본인이 망가져가면서 했기 때문에 인정.
진짜요?
어허? 개인기가, 아. 낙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낙타?
웬만해서 낙타 안 하는데. 야, 이거
이거 먹으려고. 오빠 어디까지 가세요?
광저우 낙타 한번 보여드릴게요. 광저우 낙타. 아우, 아우, 주먹이야. 아, 됐니?
너무 맛있습니다, 형님.
됐어? 어? 됐어?
형님, 형님, 차오루.
감독님, 와, 와, 와. 항상 20년 형한테 땅 뒤고 있는데, 잘한다, 잘한다. 20년 형인데, 어? 아버지 뻘이야.
쉽지 않아요.
네, 알겠습니다.
내 이거 하나 먹으려고.
잘 먹겠습니다.
이거 너무 맛있어. 자, 형님 이거 드세요.
진짜 맛있죠? 맛있죠?
맛있죠? 맛있죠?
우와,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맛있어요.
너무 맛있죠?
야, 이거 여성 입맛이다. 남자들도 좋아하는데 굳이 따지자면 오빠! 그냥 이거. 너무 잘 데리고 왔다 이거야. 오빠! 더 이상 없어. 뭐 맛을 표현할 필요가 없어.
주문!